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새로운 곳 한 곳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이 현장에 직접 나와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낚시하는 것보다 좀 연인 그리고 가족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능포 낚시공원이라고 해서 굉장히 큰 이렇게 규모의 새로운 신시설로 낚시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입장료 5,000원에 모든 걸 즐길 수가 있다고 하는데 아주 좀 새로운 정보가 될 것 같아서 저희 팩트TV에서 이렇게 좀 알려봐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우선은 이 무인 매표소라고 해서 이제 앞에 있습니다. 여기 무인기가 있는데 무인기에서 직접 여기 보시면 이제 한번 와보시죠. 자, 이 무인기에서 이렇게 터치를 해서 직접 이렇게 계산을 해서 팔찌를 손목에다가 착용을 하고 안으로 들어가면 입장이 됩니다. 시간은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 이용이 가능하시고 휴무는 매주 월요일 날 휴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뭐 자세한 내용은 제 안에 사무실 입구에 또 뭐 어떤 시설이 되어 있는지 또 어떤 부가 서비스가 있는지 가서 설명을 한번 해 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와보시죠. 자, 여기 입구에 보시면은 여기 무인 카페 휴게실이 있습니다. 지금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요즘에는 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네요. 자, 바리스타라고 해가지고 뭐 아메리카노, 뭐 카페라떼, 뭐 아이스 바닐라 라떼, 핫초코 보시면은 뭐 없는 게 없습니다. 시원한 뭐 얼음까지 되고, 요 무인 자판기 셀프로 직접 결제를 해서 드시면 되고, 또 옆에 보시면은 뭐 낚시에 필요한 뭐 초고추장, 그리고 뭐 와사비, 그리고 음료, 요거는 차후에 나중에 또 꽉 좀 채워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안쪽에 또 화장실, 최신 시설로 남녀 화장실이 요 안쪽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낚시를 하기 위해서 몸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무실에서 대여를 해 주신답니다. 기본 낚시 장비, 채비, 미끼까지 해서 10,000원. 굉장히 저렴한 금액 같습니다. 뭐 잠시 뭐 장비가 없으시더라도 뭐 가족이나 연인분들 잠시 오셔서 10,000원에 장비하고 미끼까지 대여를 다 해서 채비까지 잠시 한번 낚시를 해보시고 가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이제 새로 생긴 아주 뭐 이제 최신설이다 보니까 장비도 전부 다 이제 다 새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제 낚시에 필요한 항상 안전에 제일 중요한 구명동의, 구명복도 무상으로 다 대여가 가능하십니다. 자, 낚시공원 이용시 준수사항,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. 이게 좀 중요합니다. 취사 및 음주 절대 금지. 모든 그 낚시공원은 전부 다 취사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잘 체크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야, 규모가 상당히 넓습니다. 아, 좋네요.
이 준비를 상당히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여기는 뭐 이렇게 양식이 아니고 지금 자연입니다. 자연. 그냥 능포 자연 바다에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지금 이 시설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양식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완전 자연입니다. 정면에서 딱 보면 지금 왼쪽으로 보면은 지금 여기 그물을 이렇게 지금 쳐놨습니다. 이 그물은 차후에 지금 계속 준비 중인데 가두리를 해가지고 여기에다 이제 고기를 넣어놔서 소정에 여기 뭐 이제 이용료를 좀 주시면은 고기를 낚아갈 수 있는 그런 지금 시스템을, 그렇죠, 입어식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고 있는 중인데, 요거는 준비 중이라서 곧 아마 시행이 될 것 같고요.
이버식 시스템이네, 그죠?
여기서부터는 이제 마음껏 뭐 아무거나 이렇게 뭐 낚시 어떤 장르도 상관없이 낚시가 되는데, 제일 아마 궁금해 하실 거는 어종인 것 같아요. 어종. 뭐 쥐치가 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 입구에는. 저 뒤쪽으로 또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은 주로 나오는 어종은 전갱이, 고등어, 그리고 쥐치, 자, 생활 낚시 위주의 좀 고급 어종들 나오고, 제일 궁금해 하시는 돔, 감성돔하고 돌돔 작은 사이즈, 저희가 뭐 벤치라고 하는데 돌돔 작은 사이즈가 나온다고 합니다. 중간 지점입니다. 입구에서 중간 지점인데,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자판기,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컵라면, 저희가 직접 취사는 안 되지만 뭐 자동 물 끓이기 해가지고 따뜻한 물이 나오게끔 해서 이렇게 뭐 라면 그리고 음료수 이렇게 자판기가 있고, 중간을 넘어서서 저 끝까지 좀 많은 분들이 쭉 지금 서서 다양한 장르의 뭐 보니까 원투 처박기 하는 분도 계시고, 그리고 또 찌낚시를 하는 분도 계시고, 카드채비로 뭐 고등어나 전갱이를 노리는 분도 계시고, 뭐 아주 다양한 분들이 지금 많이 와 계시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또 중간에 또 약간 이렇게 아마 한여름이 되면 뭐 음료 같은 걸 좀 시원한 음료를 아마 팔 것 같은 그런 지금 요런 부스가 또 따로 하나 보이네요. 저기 좌측 끝이고, 자, 여기는 지금 보니까 쥐치, 왼쪽에는 지금 쥐치를 낚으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자, 여기가 제가 아까 입구에 들어오면서 말씀드린 이제 감성돔이 나오는 저 끝지점 쪽에서 감성돔이 나온다고 합니다. 여기서부터는 조금 전문가의 냄새가 나는 게 조금 밑밥 치는 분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하네요. 자, 그냥 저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고, 쫙 한번 전경 한번 보여드리고 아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냥 편하게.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
알아보고 있는 중이래요.
우와.
남자분들도 계시고 여자분들도 많이 계시네요. 예, 고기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전갱입니다. 전갱이. 사이즈는 한 25cm 정도 되는 전갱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중간에 또 부스가 하나 있고, 와, 이게 카드채비네. 자, 여기가 지금 이제 끝지점입니다. 끝지점인데, 옆에 지금 보시면은 방파제를 마주보고 낚시를 하고 있는 그런 지금 장소인데, 여기가 끝지점에 양식장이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서 아마 감성돔이 조금 나오나 봐요. 여기는 돌돔 작은 사이즈와 감성돔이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여기가 끝이네요. 보니까 지금 뭐 크게 뭐 이렇게 뭐 불편한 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. 시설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좀 주말 같은 경우는 좀 많은 조사님들이 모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채비를 투척하실 때 좀 안전에 각별히 좀 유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능포 저 낚시공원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봐 드렸습니다. 시간만 좀 되면은 제가 직접 낚시하는 모습까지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, 뭐 여건상 낚시를 좀 하기는 힘이 들고, 그래도 여기 지금 관계자분한테 정확하게 나오는 어종이 뭐 어떤 건지 좀 확실하게 물어보고 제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전갱이, 고등어, 그리고 쥐치, 요렇게 지금 뭐 생활 낚시 어종이 나오고, 그리고 문어도 나온답니다. 문어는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아마 나오니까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뭐 고급 어종으로는 제가 이제 감성돔, 그리고 이제 돌돔, 작은 사이즈지만 돌돔, 요렇게 뭐 고급 어종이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5,000원으로 즐길 수 있는 능포 낚시공원, 뭐 주말이나 또는 뭐 평일이든 뭐 연인 가족 편하게 한번 몸만 오셔도 됩니다. 대여가 다 되니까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성 싸다낚시 더팩트티비 박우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